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이용이라고 합니다. 어, 그 제가 기대한 이상으로 그 상당히 젊고 <laughs> 어, 힘이 넘치시는 분들이 모인 것 같아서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물 데이터로 만들어가는 미래라는 제목으로 제가 오늘 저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먼저 제가 가장 그 여러분들의 그 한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어린이 학생들 가장 갖고 싶은 게 뭡니까 현재? 장난감. 아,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니지만 <laughs> 아이폰 나왔습니다. 아이폰. 예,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라면 아마 핸드폰을 갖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부모님들한테 핸드폰을 사달라고 그러면 바로 사주실까요? 왜요? 게임하니까. 근데 제가 더 좋은 이유를 들고 왔어요. 이 이유를 들을, 들, 여러분들이 듣고 부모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혹시 사주실지도 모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핸드폰을 가지고 여러분들 뭘 할 수 있죠? 게임 말고 통화, 그리고 문자 메시지. 자, 그렇지만 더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을 가지면 앉아서 세상의 모든 일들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일들을 알 수 있을까요? 일상적인 것들은 날씨나 교통상황 등을 알 수 있어요. 이게 꼭 필요하겠죠? 학교 가기 전에, 유치원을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꼭 확인할 수가 있어요. 더 긴급한 것들도 있죠? 재난이죠? 지진이나 태풍이 오면 여러분들은 핸드폰을 통해서 먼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관심 있는 미세먼지나 방사능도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어디 있는지 항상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위치를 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이유가 많이 있죠? 예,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고려해 보셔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런 것 뒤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제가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교통은 여러분들 어떻게 여러분 손 안에 들어올까요? 여러분들은 교통정보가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디를 갈 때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죠? 막힌 길을 막 피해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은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일일이 조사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도로 바닥에 센서들이 박혀 있어요. 그런 센서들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차량이 많이 지나가고 있는 곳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데이터가 모아져서 여러분 손에 교통정보 앱을 통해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편리하겠죠? 자, 두 번째, 날씨는 어떻게 할까요? 날씨는 상당히 넓은 지역을 봐야 되겠죠? 날씨 그 예보를 보면 어떻게 되죠? 그 이쁜 누나가, 이쁜 언니가 한반도 전체를 보면서 오늘의 날씨를 알려주죠. 그런 데이터는 어떻게 모일까요? 아주 멀리 하늘에서 기상위성이 돌, 돌면서 한반도 전체, 그 전 세계 전체를 사진으로 찍습니다. 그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분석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한 분들이 모여서, 그런 데이터가 모여서 여러분 손에서 날씨를 알 수 있고 내일의 날씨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어, 이런 것들을 알면 여러분 생활들이 좀 더 편리해지겠죠? 그렇죠? 자, 또 하나는 여러분들 최근에 관심 있는 게 미세먼지죠. 집에 다 미세먼지 그 없애는 공기청정기 다 있으시죠? 예. 아, 없대요. <laughs> 자, 근데 그런 미세먼지는 어떻게 알게 될까요? 사람이 냄새를 맡나요? 아니죠. 뭔가 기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하겠죠. 어, 근데 각 시별로 서울이든 인천이든 대전이든 이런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곳이 있습니다. 서울은 서른아홉 곳, 대전은 열 곳에서 측정한다고 해요. 하지만 열 곳이 충분할까요? 여러분 집 앞에 미세먼지 많으면 별로 나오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죠? 열 곳까지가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측정소가 너무 부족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측정소를 늘려야 돼요. 늘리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돈이 많이 들고요. 설치할 장소도 부족하고요. 그래서 그 나라에 많으신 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런 고민을 했고, 우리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좀 더 쉽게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택시를 이용합니다. 왜 택시를 쓸까요? 택시는 여기저기 있죠? 대전에 택시가 몇 대나 있을까요? 대전에 팔천오백 대의 택시가 있습니다. 택시가 여러분 대신에 미세먼지를 느껴주면 어떨까요? 상당히 편리하겠죠? 택시는 골목 곳곳 어디든지 가잖아요. 그렇죠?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이 잠자고 있는 시간에도 택시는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택시에다가 미세먼지 센서를 달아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요. 그걸 모아가지고 분석을 하면 더 자세하게 여러분 집, 여러분 학교, 그 주변에 있는 미세먼지도 분석을 할 수 있겠죠? 저희가 그런 일들을 합니다. 오, 파도! 예, 고맙습니다.
자, 저희는 어, 이런 일들을 해요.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대신 수많은 사람들 대신에 어, 이 도시를 느끼려고 합니다. 도시를 느낀다는 건 뭐죠? 눈으로 보거나 듣거나 냄새를 맡거나 여러분 대신에 뭔가를 이렇게 만져보거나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저희는 차량을 이용하는 연구를 합니다. 차량에, 차량을 통해서 미세먼지도 어, 조사를 하고요. 냄새가 많이 나는데도 알아보고요. 공기가 안 좋은데도 알아보고, 여기 그림처럼 라이다라는 장치를 통해서 도시 주변에 여러 가지 물건들의 여러 가지 사물들의 형체들을 조사를 합니다. 이런 걸 통하면 항상 도시가 어떤지 알 수 있겠죠? 마치 수많은 사람들이 도시를 보고 듣고 느끼듯이. 그럼 여러분 대신에 도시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건 저희가 어, 카, 어, 자동차에 카메라를 달고 그 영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인공지능이 쓰입니다. 얘가 하는 일은 여러분 대신 각 앞에 어떤 종류의 차량이 있는지를 알아줍니다. 자동으로 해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아, 저건 트럭이고 저건 사람이고 이런 것들을 다 알아서 분석을 해줍니다. 이런 게 어떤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 교통 상황을 좀 더 자세하게 알 수도 있고 어느 곳에 사람이 많이 모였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인공지능을 쓰면 쉼없이 이런 일들을 자동차가 대신 여러분 대신에 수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도로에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차량이 많은 것들을 통계를 내서 어, 여태까지는 없는 새로운 방법으로 그 차가 많은 곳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지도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좀 더, 어, 더 편리하게 교통 상황이라든지 도시 상황 등을 쉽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일들을 분석하면 이런 지도도 그려볼 수가 있어요. 이 지도는 저희가 차량을 어, 타고 돌아다니면서 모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인데 여기 있는 색깔들은 차가 많이 주차된 곳들이에요. 가끔 주차가 많이 돼 있는 곳이라든지 혼잡한 곳들이 있죠. 그런 것을 단박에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신에 어, 차량이 돌아다니면서 도시 곳곳을 어, 다 모니터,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참 편리하겠죠? 또 하나는 여러분 대신에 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 이 도시, 이, 어, 도로에 차량들이 얼마나 많이 다니는지도 이게, 어, 카운팅해주는 이러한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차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고 그 차선별로 어, 차가 어느 정도 통과했는지도 어, 쉽게 알 수 있는 이런 인공지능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은 여태까지 없던 기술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커서 어, 이런 기술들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세상 모든 만물들을, 어, 만물들의 데이터를 좀 더 쉽게 모으는 방법은 아마도 센서를 다 붙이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은 모든 걸 알 수 있는 거의 신적인 존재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여기 나와 있는 영화 트랜센더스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아시는 조니 뎁이 그러한, 어, 신적인 존재가 됩니다. 조니 뎁은 자신의 뇌를 컴퓨터에 업로드를 해요. 상상 속이지만 그를 통해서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어, 힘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으는 데이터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사실은, 어, 이런 데이터를, 어, 분석하는, 어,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런 연구들은 앞으로 많이 진행돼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어, 커지면 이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더 좋은 스마트 시티가 만들어질 거라고 봅니다. 자, 제가 제 마지막으로 이해를 말씀을 드리면, 어, 이런, 어, 여러분들이 사물 데이터로 어떻게 하면 더 멋진 도시를 만들 것인가.
의견 제시와 민간 투자 등 적극적인 참여를 수반해 만들어집니다. 공유경제 기반의 교통서비스로 시민의 부담을 덜어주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 도시의 현상들에 대해서 관심과 관찰을 하는 것이고요.
자율주행 대중교통을 포함한 효율적인 교통체제로 노동시간을 덜어주는 서비스는 재난 사고에 대비하고 실시간으로.
두 번째는, 어, 그런 걸로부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미래, 십 년 후, 이십 년 후 어떤 도시를 만들고 싶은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저희가 만드는 기술들은 지금 현재는 바로 쓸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저희 나이대가 되면 쉽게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기술들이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크면, 어, 지금 이런 데이터들이 상당히 많아질 거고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더 좋은 세상을 만들 거라고 봐요. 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더 많은 상상을 해보고 그런 것들을 실현해보기 위한 노력을 해보시면 좋겠죠? 예, 이상으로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